안녕하세요. 미국 배당을 연구하는 미국 배당연구소입니다. 지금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리 하락기에 상대적으로 유리한 자산은 어디일까요? 바로 리츠, 즉 부동산 투자 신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리츠하면 대표적으로 리얼티인컴을 떠올릴 텐데요. 오늘은 리츠 섹터에 집중 투자하면서도 월배당이라는 강점을 가진 고배당 CEF, RQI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리고 RQI와 대표적인 배당 ETF인 SCHD, JEPI와의 total return 비교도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수를 추천하는 목적이 아니며 모든 투자 판단은 개인의 책임이라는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배당에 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RQI는 무려 2002년 2월부터 운용되고 있는 폐쇄형 펀드, 즉 CEF입니다. 운용사는 부동산 섹터에 특화된 전문 자산운용사 Cohen & Steers입니다. 이 펀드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리츠와 부동산 관련 주식에 주로 투자합니다. 대표적으로 대형 쇼핑몰, 아파트, 물류센터, 오피스 인프라 시설 등을 보유한 상장 리츠 기업들을 폭넓게 담고 있습니다. 또한 레버리지를 약 29%까지 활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배당 수익률을 끌어올리는 구조입니다. 다만 레버리지 사용은 수익을 키우는 동시에 변동성도 함께 확대되는 구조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배당은 매달 지급되며 최근 기준 연간 분배율은 약 7.3% 수준입니다. 그리고 10년간의 연분배율을 보게 되면 소폭의 등락은 있지만 꾸준히 지급되고 있습니다. 고정 수입을 중요시하는 은퇴 투자자들이 자주 찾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CEF의 경우 주식처럼 시장 가격에 따라 거래되기 때문에 실제 펀드의 가치인 순자산 가치와의 차이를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RQI의 순자산 가치는 약 13.02달러, 반면 시장 가격은 12.55달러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약 3.6%의 디스카운트 상태입니다. 과거 5년간 평균 디스카운트율이 약 마이너스 4.8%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현재의 디스카운트 폭은 특별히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중립적인 수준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과거 평균보다 크게 디스카운트된 상태라면 시장 가격이 순자산 가치보다 과도하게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할 여지가 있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이와 같은 순자산 가치 분석은 매수 타이밍을 잡는 보조 지표로 활용할 수 있으나 단독으로 투자 결정을 하기엔 부족하며 다른 요소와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리츠는 일반적으로 금리 하락기, 특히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상대적으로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 이유는 리츠 기업들의 이자 비용 부담이 줄어들고 부동산 자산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RQI의 실제 수익률을 살펴보면 금리 인하 시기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2019년 연준이 금리를 세 차례 인하했던 해에는 RQI의 수익률이 34.9%에 달할 정도로 매우 양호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 코로나 충격으로 금리가 급격히 내려갔을 때는 RQI의 수익률이 오히려 마이너스 4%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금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 전체의 리스크, 부동산 수요 위축, 리츠 기업들의 실적 악화 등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RQI는 금리 인하가 유리할 수 있는 구조이긴 하지만 그 효과는 시장 상황과 리츠 업종의 안정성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배당주나 고배당 ETF를 평가할 때 단순히 배당 수익률만 볼 게 아니라 배당금까지 재투자한 총 수익률, 즉 토탈 리턴 기준으로 비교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최근 5년 토탈 리턴을 보게 되면 RQI는 98.22%, JEPI는 72.9%, SCHD는 88.13%로 SCHD와 JEPI보다 높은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배당 중심의 현금 흐름이 중요한 투자자에게는 매력적일 수 있으나 자본 성장까지 함께 장기 투자를 추구하는 투자자에게는 SCHD와 같은 ETF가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종합하면 RQI는 부동산 섹터에 특화된 월배당 CEF로서 매월 지급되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레버리지를 통한 고배당 구조, 장기간 운용해온 이력에서 나오는 신뢰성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금리 및 경기 변화에 매우 민감하며 레버리지로 인한 수익률 변동성도 있다는 점, 순자산 가치 대비 할인율이 현재 크게 유리한 수준은 아니라는 점도 꼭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금리 인하 시기가 온다고 해도 단기적인 시장 상황, 리츠 업종의 수급, 상업용 부동산 수요 등 다양한 요인이 수익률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은 종목의 매수를 권장하지 않으며 모든 투자 판단은 여러분 개개인의 책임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에는 여러분의 배당 투자 전략이나 관심 있는 배당 종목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배당이 월세처럼 꼬박꼬박 들어오는 그날까지 미국 배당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